안녕하세요, 툰남입니다. 지난주 아파서 영상도 못 올렸잖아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아직도 완전히 회복되진 않은 것 같은데 검사해보니까 의학적으로는 아무 문제 없다고 해서, 또 피가 모자라라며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들이 있다고 해서 마침 또 제가 속한 알오티씨 중앙회가 헌혈 캠페인을 하고 있길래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. 그리고 누웠죠. 그런데 헌혈하면서 누워서 빨리는 제 피를 보다 보니까 갑자기 흡혈귀 나오는 웹툰 뭐가 있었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런데 흡혈귀 나오는 웹툰도 만화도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제가 떠올랐던 거는 이 귀여운 여성 흡혈귀랑 알콩달콩 연애하는 웹툰 한 편이 떠오르더라고요. 어떤 웹툰인지 지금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평소처럼 길을 걷던 주인공, 어울리지 않는 장소에서 장롱을 발견합니다. 그런데 활짝 어떤 여성이 튀어나오더니 뜬금없이 하는 말, 피를 좀 달랍니다. 네? 날이 밝았습니다. 꿈은 아니었을까? 그러기엔 팔뚝의 흡혈귀의 이빨 자국이 너무나도 선명합니다. 다행히 난 흡혈귀가 되진 않았다. 신인 웹툰 작가인 주인공, 사무실에 나갑니다. 그리고 동경해오던 김복순 작가를 만나게 되는데요. 맙소사, 내 피를 빨아먹은 흡혈귀입니다. 꼼짝없이 빨립니다. 빨리고 또 빨립니다. 그런데 그로부터 한동안 그녀가 오지 않습니다. 그녀가 아른거립니다. 편의점에 가봅니다. 그러다 문득 뒤를 돌아보니 그녀가 서 있습니다. 눈이 맞습니다. 연애를 시작합니다. 하지만 이들의 앞날이 결코 순탄치만은 않아 보입니다. 그녀는 흡혈귀, 나는 인간. 넘을 수 없는 벽이 있는 그들인데요. 과연 이들은 그 벽을 넘어설 수 있을까요? 네, 헌혈하다가 영감을 받아 또 이렇게 웹툰 소개까지 해보게 될지는 몰랐는데 그래도 헌혈하고 나니까 꽤 보람이 있더라고요. 피 한번 빨려도 생각보다 괜찮아서 이 웹툰 주인공처럼 흡혈귀 여자친구에게 피 빨리면서도 연애하는 것도 할 수 있겠구나. 사랑은 실천하는 거구나. 이런 생각도 <laughs> 들었고요. 요즘 좀 나아지곤 있다지만 코로나십구가 꽤 길었잖아요. 그러다 보니 어, 혈액 보유량도 급감해서 헌혈에 동참해달라는 현장의 목소리가 또 많다고 합니다. 어, 꼭 한번 사랑을 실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툰남이었고요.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, 댓글 알림 설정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